낮에 하셨던 거 반복하는 거 안 돼요.
네?
아, 그럼 그냥 그거 해도 돼요, 해도 돼요.
아, 제가 운동을 잘 못할 것 같은 이미지지만 운동을 좋아합니다.
와우! 어떤 운동을 좋아하시죠?
저는 축구나 농구 좋아합니다.
오, 아, 구기 종목이죠.
어.
어, 예. 자, 이렇게 왜 그렇죠 없이 그냥 쿨하게 딱딱 끊어갈 거거든요. 예.
아.
자, 예. 우리 성훈 배우님.
어, 저는 사실 이 플레이어 분장을 해서 어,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제가 지금 웃으면 눈이 안 보여요. 근데 원래 평소에 눈웃음이 있어서 그게 제 반전 매력이 아닐까 싶은 생각입니다. 네.
예.
아, 이거 말해도 되나 모르겠는데.
근데 다른 배우분들께서 누가 얘기하실 때 놀라는 리액션 좀 부탁드릴게요.
아,
반전 매력이니까. 예, 예. 지훈 배우님.
아, 저는 이렇게 되게 좀 순둥순둥하게 이렇게 생겼잖아요. 네, 근데 굉장한 근육질의 몸매를 갖고 있습니다.
네네네. 오!
오요, 오요, 오요.
네, 여러분, 그, 예, 거짓말을 하자는 건 아닌데, 확실히 있습니다.
베이글남, 베이글남.
있는 거, 있는 거 아, 압니다, 우리가.
있습니다. 예, 있습니다.
예.
네.
자, 조은 배우님. 예.
어, 저는 덩치도 크고 몸이 되게 좋을 것 같잖아요. 네, 다 물살입니다.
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 자, 태인 배우님. 예.